우리 사람들은 때때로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 심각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매동 질문하지 않던 사랑하는 남편이 갑자기 아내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 날 사랑해? 그런 질문을 딱 받게 되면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어떤 사람은 아, 그럼 내가 이 세상에서 당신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쑥스러워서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그냥 빙그레 웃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물을 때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표현 안 하고 빙그레 웃으면요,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안 사랑하나 보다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본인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심각한 문제를 질문으로 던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 질문의 대답을 몰라서 그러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좀 더 심각하게 이 문제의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이 남편이 아내에게 대해서 사랑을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 말을 던졌겠습니까? 아니죠. 나를 한 번 더 생각해 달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 그 마이클 샌델 교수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강의 시간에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그 강의로 대단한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이 마이클 샌델 교수는 극단적인 예를 들면서 정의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프가니스탄에 파견된 미국 군인 수색대 4명이 탈레반 기지를 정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 탈레반 기지를 정찰하고 있는 도중에 양치는 어린 소녀들 두 사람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전쟁 수칙에 의하면 이렇게 정탐을 나갔던 사람들은 누구를 만나도 그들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자신들의 위치가 발각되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른도 아니고 그냥 어린 양치는 소년들 두 사람을 이 수색을 나갔던 네 명의 군인이 맞닥뜨리게 된 겁니다. 어린 소년들은 사색이 되어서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습니다. 이들이 죽여서 후환을 없애야 할지 아니면 그냥 보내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이 네 명의 수색대원들은 그 어린 소년 두 명을 살려 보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그 어린 소년들이 칼러맨 기지에 가서 정탐꾼이 저기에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게 되고 결국에 그로 인해서 그 네 명의 수색대원 가운데 세 명은 죽고 한 명 조장인 그 사람은 부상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적의 이렇게 공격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미군 기지에서 헬기를 보내서 그들을 구출하려고 16명의 군인들이 헬기를 타고 왔다가 그들의 공격을 받아서 헬기가 추락하고 16명의 그 군인마저도 다 죽게 되었습니다. 어린 두 양치기 소년을 살려주었다가 한 사람의 조장은 부상을 당하고 나머지 19명과 헬기가 폭파당하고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그 수색 조장이었던 그 자, 부상을 당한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목동 두 명을 살리는 쪽으로 내가 주장을 했었는데 결국 내 주장으로 인하여서 미군 병사 19명이 죽게 된 것을 후회한다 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마이클 샌델 교수가 또 다른 예를 들고 있습니다. 침몰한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 가운데 영국의 선원과 그 안에 타고 있던 사람 4명이 작은 보트를 타고 그 침몰되는 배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4명의 사람이 조그만 보트에서 망망대해에서 떠서 지금 표류하고 있습니다.
조금의 가지고 있던 물과 양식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갈증으로 목이 마릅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굶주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네 명의 사람 가운데 소년이 하나 타고 있었는데 이 소년이 너무나 배가 고픈 나머지, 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무슨 물이 많아요? 바닷물이 많잖아요. 그 바닷물을 너무나 배가 고파서 그 물을 마셨던 겁니다. 근데 이 바닷물을 마시고 나서 그는 생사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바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숨만 깔딱깔딱 쉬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그곳에 타고 있던 세 명의 사람들이 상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대로 있다 보면 언제 구출될지 모르는데 우리는 다 죽고 말 것이다. 그런데 저 어린 소년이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세 명의 선원들이 결정을 합니다. 무슨 결정을 합니까? 결국 저 죽어가는 소년을 먹거리로 삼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소년을 먹으면서 견디었고 결국에는 지나가는 배에 의해서 구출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구조를 받은 후에 모두 체포되어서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결국 마이클 샌델 교수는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정의가 아니라 정의라고 하는 것은 여러 사람들의 행복과 개인의 자유와 그리고 바람직한 도덕성이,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일치할 때에 그것이 바로 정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미군 병사라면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현재 망망대해에 떠있는 표류하고 있는 그 보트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 마이클 샌델 교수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정의가 무엇이냐 하는 질문은 인간은 어떤 존재냐 하는 것과 직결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인간은 동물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을 동물이라고 보는 것은 인간은 생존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배 타고 표류하고 있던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서 자기와 함께 숨을 쉬고 있었던 그 소년을 먹거리로 삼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동물적인 존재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인간이 동물이 아니라면 과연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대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천사입니까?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단코 천사는 아닙니다. 결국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이 질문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 이 질문에 답을 하지 못하면 영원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 질문은 무엇입니까? 결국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나 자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신앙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혼자 열심히 고행을 하다가 나 자신을 벗어나게 될 때 성불했다고 이렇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 자신, 내가 누구인지, 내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 알고 싶어서 교회를 찾아나왔고 신앙의 문을 두드렸는데 성경에 보면 내가 누구인가 라는 문제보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질문부터 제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즘 같은 복잡한 세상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하는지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면 내가 누구인지 영원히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 우리 인간의 문제는 철학이나 심리학에서 취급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수준이 높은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을 때에 갑자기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즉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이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큰 전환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 이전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주로 사람들에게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질문을 하신 후부터는 본격적으로 메시아의 사역, 즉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하여 적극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말하는지 물으신 후에 다음 주에 보겠지만 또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질문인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즉 이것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아이덴티티에 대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보다 본질적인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에 대하여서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잘 사용하지 않는 언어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The Son of Man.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 칭호를 사용하셨습니다. 사실 인자라고 하는 이 말의 헬라어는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그 사람의 아들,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을 그 사람의 아들 또는 사람의 아들로 부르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으시고 자신에 대하여 사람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셨을까요?
여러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 엊그저께 샷다운을 해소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해소시킨 것이 아니라 한 달간 유예 기간을 두어서 1월 25일까지 이 예산에 대한 것을 가지고 상하원과 대통령이 함께 논의를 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샷다운이 올해 완전히 풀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35일간 계속되었던 그 샷다운이 2월 25일부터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그런데요, 대통령이 어떤 것을 주장할 때 무엇을 가장 우선시하느냐면 바로 자신을 얼마나 지지하느냐, 그것을 중요시 여깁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정책, 자신이 하고 있는 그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을 행사하는 일을 예를 들어서 1%도 지지를 않는다. 멕시코와 미국 국경 사이에 장벽을 쌓는 것을 1%도 지지하지 않는다 그러면 강력하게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지지하고 있다면 강력하게 그것을 밀어붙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즉 니네들이 생각할 때 나를 얼마나 지지하느냐? 그것을 묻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정치인들은 그 질문에 의해서 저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지지하나, 그 퍼센테이지가 높다고 해서 힘을 발휘하고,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처럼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지 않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지만 예수님은 별로 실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뭐라고 하신지 물어보신 것이 백성들이 나를 얼마나 지지하는지 그 여론을 조사하려고 하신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인자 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셨을까요? 당시에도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사람의 아들 또는 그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말을 사용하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단어는요, 구약 성경이 총 몇 권이죠? 예, 구약 성경 39권이죠. 그 39권 안에도 이 인자라는 단어는 딱 두 차례밖에 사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에서 이 인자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데, 에스겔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인자는 자기 자신을 가르쳐서, 에스겔 자신을 가르쳐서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송권사님 동생 인자가 아니에요. 우리 송권사님 동생 이름이 인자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다니엘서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다니엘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인자라는 뜻은 재림하실 그분을 위해서 이 인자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자신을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본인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에스겔서에서 나타난 대로 진정한 인간이 되셨음을 의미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고난을 받아야 할 종으로서 나중에 구름을 타고 다시 이 세상에 오실, 즉 다니엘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인자라는 그 뜻을 두 가지를 다 내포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진정한 사람일 뿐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서 다시 오실 분이라는 그 사실을 내포하면서 예수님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말씀하는 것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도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지칭할 때에는 자기 스스로를 다윗의 자손이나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어떤 많은 성경학자들은 메시아의 은닉이다, 메시아를 감추고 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신 후에 그 사람에게 말하기를 다른 사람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신성, 이것을 드러내기를 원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나 그리스도로 부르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자신을 사람의 아들이라고 부르심으로 인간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까지 인간으로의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셨을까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미스터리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14절에 보십시오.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나이다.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생각대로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소경이 코끼리를 보면 자신이 만진 대로 이야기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부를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소경이 코끼리 다리를 만지면서 아, 코끼리는 전봇대 같이 생겼구나. 코끼리 코를 만진 사람은 뭐라고 말하겠어요? 코끼리는 소방 호스처럼 생겼어. 코끼리의 귀를 만진 사람은 뭐라고 하겠어요? 코끼리 귀는 토란처럼 생겼네. 이렇게 자신의 생각대로 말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설교자인 침례 요한이라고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는 그 능력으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바로 능력의 종 엘리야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과감하게 예루살렘 성전을 정죄하시고 또 현실 정치를 비판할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레미야나 선지자로 이렇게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런 고백들은 모두 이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은혜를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 예수님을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대체로 예수님의 능력이나 말씀의 권세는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설교가 권세가 있고 예수님의 능력은 놀랍지만 그것은 그것이고 예수님은 무엇인가 부족한 사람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즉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서 예수님 자신은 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외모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외모는 너무나 평범했고 인간적인 조건에서 부족한 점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사람도 아니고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그의 아버지는 목수일 뿐이고 그러니까 부족한 모습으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반인들이 예수님을 잘 모르고 또 예수님을 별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고서도 예수님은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설교를 하시고 능력을 행하셨음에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다면 그것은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예수님의 사역이 실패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시는 능력의 선지자 엘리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과감하게 정치 현실을 개척해줄 예레미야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설교로 은혜를 끼치는 설교자 침례 요한과 같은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또는 외모가 못생기고 그냥 마음씨 좋은 동네 아저씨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은 능력만 행하시는 분, 예수님은 정치를 비판하고 또 정치에 대해서 그릇된 것을 비판하고 새로운 현실을 개척해줄 예레미야와 같은 분, 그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설교로 은혜를 끼치는 그것만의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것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